하셨구나.
맞아요.
불금하시느라 밤새셨구나. 저도 그냥 심심해서 아까 호술 먹방은 간단히 대충 했어요. <laughs>
맞아요.
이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. 꾸준히 안 하니까 고정 시청자도 많이 잃고 시청자 팬분을 많이 잃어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안타깝게.
맞아요.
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. 꾸준히. 유튜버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틱톡도 그렇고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더라.
맞아요.
그래도 이렇게 해도 소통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저거 해주 팔로우 감사합니다.
맞아요. 저 팔로우 했어요.
어머, 그래요? 어머, 감사합니다. 아, 왜 이게 수락이 안 돼? 내.